자, 또 매일 반복되는 거 늘상 이야기하지만 기초연습이 제일 중요해요. 기초연습. 올림픽 대회 나와서 금메달을 따는 사람들이 육상을 하든 씨름을 하든 배구를 하든 아침에 20km, 30km 조깅을 한단 말이에요. 그 스포츠 선수들은 거의 다 해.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 이거 고장 배우시는 분들도 그냥 매일같이 이거 무릎 잡는 생기복덕을 정말 밥 먹고 숨 쉬듯이 해야 돼. 이거 생기복덕을. 그 대신에 지금처럼 연습하면 연습 안 하는 거나 똑같아요. 항상 입을 같이 해줘야 돼. 입을 생기복덕을 하는데 또 마찬가지. 입을 생기복덕을 하지 않고 연습을 하는 사람들은 연습이 효과가 10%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는 생기복덕을 해도 대부분 혼자 해도 쑥스러우니까 이런단 말이야. 생기복덕, 생기복덕. 속으로 생기복덕 하는 것도 연습이 10%밖에 안 돼요. 그 반드시 육성으로 해야 돼. 육성으로 돼. 평소에 대화하는 말투. 근데 대화하는 말투보다 조금 더 볼륨을 키우든지 우리가 음정이라 키를 하나 올리든지 해서 연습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혼자 해도 생기복덕 생기복덕 이게 그래 우리가 그냥 평상시 육성이라고 한다면 생기복덕 생기복덕 요 정도 톤으로 한 톤을 볼륨을 하나 올리든지 키를 하나 올려서 아예 생기복덕 생기복덕 요렇게 해주는 게, 근데 그렇게 해도 실질적으로 5분을 혼자서 연습하기가 어려워요. 5분을. 무릎장단 5분이 정말 정말 지겨운 시간이에요. 그래도 그걸 연습을 하루에 5분씩 하는 연습을 최소한 하루에 한 3번, 5번. 특히 요즘들은 다 차 가지고 다니잖아. 차 있는 사람들은 운전하면서 한 손은 운전대 치고 한 손은 기아에다 손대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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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한 손 운전 잡아야 돼. 한 손만 가지고도. 근데 운전할 때가 제일 안 지루해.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요즘에 대부분 다 그 USB 꽂는 게 있잖아요. 저기 차에. 그럼 내 영상 좀 다운받아서 MP3로 이제 음원만 추출을 해서 그 기술이 좀 있어야 되는데, 영상을 다운받는 것도 좀 기술이 있어야 되고, 유튜브 영상 다운받는 프로그램들이 있어.
그 뭐까지 얼마 안 해 사실은. 무료 프로그램들도 있고, 무료 프로그램은 7일인가 무료 사용해. 그 4K 비디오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그거 하면은 유튜브 영상을 다운받아 저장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인코딩 프로그램을 쓰면은 <laughs> 참 어려운가? 인코딩 프로그램을 쓰면은 영상을 MP4나 MP3로 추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MP4나 MP4로 추출을 해가지고 그걸 USB에다 담으면은 차에다 다 꽂아서 쓸 수 있다고. 그래서 그냥 끄집없이 들으면서 내 발음이나 말의 내용이 경문이 귀에 잘 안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공책에다 많이 쓰시라는 거고, 그 다음에는 그 경문을 몰라도 상관없어. 그냥 경문 소리를 들으면서 생기복덕을 따라하는 거야. 경문 소리를 들으면서. 그 다음에 생기복덕 따라하다가 경문 소리가 조금 들리면은 대상 이렇게 들릴 거 아니야 좀. 그 다음에 또 뒤에가 잘 안 들리고 말이 무슨 말이지. 그럼 대상 허밍으로 따라해. 허밍으로. 이렇게 허밍으로 따라야 돼. 허밍으로. 그렇게 하면은 음이 많이 뭐 되는데, 특히 차는 시끄러우니까 내가 아무리 떠들어도 밖에서 안 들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장 내가 육성 큰 소리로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거 연습할 때도 여기서도 목소리를 가장 크게, 목소리를 크게 하는 사람이 속도가 빠르다.
네.
그래서 1권 2페이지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좀 전문적인 얘기가 항상 들어가요. 그래서 요게 이제 전문적인 용어를 자꾸 익숙해야지 내가 나중에는 바로바로 얘기해도. 자, 잘 들어보세요. 이제 2페이지 가 태을부신경으로 기초박자 연습 돼 있죠. 그 다음에 태상활 한 박, 두 박, 네 박, 양손 모두 네 박을 같이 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16박 호흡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글자가 네 글자가 모여있죠. 네 글자. 황천생아 황지제야 이렇게 돼 있을 때 네 글자가 네 번 반복이 되니까 박자수로 16박이다. 한 글자에 한 박씩을 해서, 그래서 우선 방바닥을 치면서 징을 옆으로 빼놓고 방바닥을 치면서, 자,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황천생아 황지제야 1월 조아 성신영아 숨쉬고 재선거와 사명여와 태을이마 옥신도와 숨쉬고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자, 요거를 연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넷. 황천생아 황지제야 1월 조아 성신여 재성거와 사명여와 태을이마 옥신도. 여기 때 다시 이번에는 내 입모양을 보세요. 숨 쉬는 모양을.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나 둘 셋 넷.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성신여 채성어아 사명여아 태을리마 옥신도 삼관보아 오제구아 북진상아 남극자 금동시. 이렇게 호흡이 정확해져야 돼. 정확하게. 이제 이 호흡이 정확해야 되는 이유는 요 시간이 끝나고 요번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다같이 한쪽에 바닥 치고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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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 하나 둘 셋 넷. 황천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섬시고 채성어아 사명여아 태을리마 섬시고 삼관보아 오제구아 북진상아 섬시고 금동시야 옥녀배야 육박지가 섬시고 천문대야 지호동아 삼백동아 섬시고 풍우송아 대중수나 팔계도나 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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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시고. 처음으로 하나 둘 셋 넷. 섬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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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시고. 하나 둘, 셋, 넷. 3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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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 처음으로 하나, 둘, 셋. 법사가 경을 기면 5시간이었어요. 5시간. 30년 전에는. 5시간이라는 게 이게 정말 상상이 불가한 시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 5년쯤 전에 한 3시간 하더라고. 지금은 법사들이 겪는 시간이 1시간 정도밖에 안 돼요. 1시간 정도. 근데 아직도 3시간 정도 하는 팀들이 많아요. 전국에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뭐 법사가 위주로 이제 구슬을 하시는 팀들은 거의 10시간을 해야 돼요. 혼자서. 거의 10시간을 해야 돼. 물론 사이사이에 5분, 10분 쉬는 시간이 있겠지만, 그렇게 힘이 그렇게 들어가서는 못해요. 근데 보통 내가 집에서 내 거 혼자 하는 사람들은 한 10분 정도 하고 5분 정도 하고 또 이제 공수 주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 그 정도로 해도 큰 무리는 없는데, 남자들은 어쨌든 내 거만 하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지. 하다 보면 밖에 다른 사람들 일을 해줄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야. 그때는 정말로 요것도 싫어. 그냥 집에 가고 싶어. 이거 팔에 쥐나기 시작하면은. 근데 어떻게 해야지? 오늘 하루가 문제가 아닌 걸. 그 다음에 내 입장이 문제가 아니야. 오늘 요 자리에 돈 주고 내 일생을 맡긴 사람 있잖아요. 돈 주고 내 일생을 맡긴 사람이 있는데 그걸 내 힘들다고 못한다고 할 수가 없단 말이야.